안녕, 나는 이태리에 대해 조사했어. 지금부터 이태리에 대해 소개를 해볼게. 혹시 국기 아니? 맞아, 바로 이태리 국가야. 그럼 이태리가 뭔지 아니? 이태리는 이탈리아라고도 불리며 남유럽과 지중해의 반도에 위치해 있어. 국화는 데이지인데 같이 데이지 사진을 봐볼래? 정말 예쁘지 않아? 다음으로 대표적인 동물을 소개할게. 대표적 신동물은 늑대인데 로마의 선조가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랐다는 일화 때문에 상징이 되었다고 해. 그럼 의식주 문화를 알아보자. 먼저 의, 피 하면 당연 옷이지? 그럼 옷 문화를 알아보자. 우와, 정말 멋있지 않니? 이태리인들에게 옷은 부의 상징이었다고 해. 그 다음은 너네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시작한다. 이태리 음식 top4. 1위를 장식할 음식은 카놀리야. 빵을 튀긴 후 크림, 리코타 치즈를 채워 먹는 음식이지. 2위는 너네들도 잘 아는 피자야. 설명은 필요 없겠지? 꾸르르르. 포카치아는 피자 도우 같은 식감의 양파, 치즈, 고기 등 여러 재료로 토핑돼 쿠키런 킹덤에서도 출연하지. 피아디나는 이탈리아식 flatbread인데 에밀리아로마냐 주의 고유 빵이야. 나 너무 배고파. 마지막으로 집을 알아보자. 우와, 감탄이 쏟아지지 않니? 이 집이 있는 지역은 살람인데 집값이 무려 1,300원이라고 해. 내 용돈으로 12채를 살 수 있다니. 온라인으로도 판매한다고 했으니 난 알아보러 가야지. 이태리 법을 아니? 교회, 공공건물에서 쓰레기를 버리거나 앉거나 먹거나 마시면 벌금을 물 수도 있어. 그럼 안녕. 들어줘서 고마워.